Go go! 오케이. 아, 루시벤.
루시가 기습하면서 하는 게 있어서 그런지 루시라네요. 저쪽은 아이작을 밴하고,
나, 레이튼 밴 안 하나? 팬참. 잠만, 저기 양사, 양사 들어갔으면 저기 스칼 안 하고 있는 거지, 그러면. 한 명.
어, 아이작이 생각보다 거슬리는 탱커다 보니까 아이작 밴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어, 격수.
제키알 가져가잖아요. 어, 벨저 티엔, 벨저 티엔 가져가나요?
아, 아,
네, 카인 티엔 가져가죠. 아, 휴톤.
아,
아, 저 히카루도 하네요.
휴톤.
아기 로라세는 로라세는 약합니다.
아기로라세인가요? <clears throat> 아, 이름 해놨네.
캐리나 불멸하지.
저 누가 해놓은 거예요? <laughs> 저거, 저거 팀명.
어? 내가 하지.
네가 한 거야?
어.
아, 근데 캐리라님 프사 진짜 약간 불멸 닮지 않았냐?
<laughs> 불멸.
아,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거야?
네, 불멸 같아.
그치? 나 딱 보자마자 말했잖아. 불멸, 불멸임? 아, 누나.
어, 이쪽 빵땡 팀은 드레카인 히카 딜러라인 조합, 딜러라인 조합은 거의 대회, 대회에서 많이 쓰이는 조합이죠. 제키엘도 많이 쓰이지만 티엔은 잘 안 쓰이죠.
음.
이쪽은 샬럿은 잘 모르겠고 휴톤 샬럿. 일단 좋은 건 틀비 벨저네요.
어,
아, 멜처 어벤져. 바로 그냥 towering 하네요. 어? 이거 히카한테 궁 쓸라는데 타워가 궁캔한 것 같아요.
어.
아, 이런 실수하다니. 어, 피방템. 이제 센터 라인전 하려고 가죠. 확실히 towering은 샬럿이 강하기 때문에 초반에 이렇게 라인전이나 towering하는 점에서는 이점이 많이 보이네요. 하지만 이제 가운데로 뭉치면 드레카인 라인전을 이기기 힘들죠.
하나만 뽑아다 줘. 저기 가면 초콜릿 뽑는 기계 있잖아. 그걸 두 개만 뽑아다 줘. 너 것도?
그래서 언덕에서 카인이 저격을 되네요. 저격을 탱커가 좀 봐주면 좋을 텐데. 아, 역시 드레카인이라 카인이 지금 강투창 맞고 피해 이렇게 됐어요.
어, 이것밖에 없어?
어떤 게?
어? 너참 말이야. 미안하다.
아, 저격으로 탱커 피를 깎네요. 근데 저런 저격은 사실 크게 영향이 가는 편이 아니라 총알이 조금 낭비되긴 하지만
예.
틀비 비행 떴죠? 싱크로 지금 카인 따고 비행으로 와서 히카로드를 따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 이러면 틀비 죽나요?
어, 틀비 죽겠는데요.
아, 키를 썼고요.
어,
아, 이러면 틀비가,
아, 죽었네요. 그리고 로라스 따이고 사원은 블루팀에서 가져갑니다.
잠시만요.
이히히히.
휘나리가 있는 것만으로도 영혼 없는 해설이 영혼이 생겼네요.
어허, 그렇게 되는 건가요?
네, 여기는 가족 대결 해설하시는 이진용.
어허, 바둑 대국이다.
<laughs> 아, 사도왕님.
일단 상대팀 쪽, 블루팀 쪽에서 라인전이 강세다 보니까.
아, 분열창에 지금 노티라 그런지
<clears throat>
피가 확 까이네요.
아, 역시 드레카이는 너무 위험한 것 같습니다.
그쵸, 드레카인 좋죠.
라인전 최강캐.
어허, 벨저가
지금 저격으로 계속 압박 주는 모습 보입니다. 가운데서.
휴톤이 한번 물어보려고 간을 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강투창으로 배달했죠? 아, 뒤에서 우지로 서포트 해주네요.
음. <clears throat>
아, 또 저격 들죠.
어허, 두 발이 세 발째.
분열창. 레드가 자리가 좋기 때문에 trooper는 어- 가져가는 편이 좋을 것 같네요. 하지만 가져갈 수 있을런지?
자, 제, 제킬이,
아, 벨저를 저격만으로 따네요, 지금.
제킬이 틀비를 물었죠. 아, 이러면 딜이 부족해요. 음.
틀비가 지금 어떻게 됐죠?
아, 틀비가 제키한테 계속 물려있는 상태라서,
빠져나가긴 하지만 트롭이랑 여러 손해를 많이 봤네요.
아, 뺏겼네요, 드롭은. 음, 휴톤이랑 벨저가 방을 타줘서, 방을 타주고 있긴 한데, 시야가 많이 비네요, 생각보다. 아, 지금 여기 휴톤이랑 제킬이 <laughs> 춤을 추네요.
어, 탱크끼리 인사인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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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멋진 광경. 연기 아주 좋죠.
어, 지금 샬럿이
아, 샬럿이, 벨저 공 들어가, 공, 공 두 명 대박에.
아,
이러면 또 벨저도 죽죠.
힐킥.
<clears throat> 강투창. 슬슬 이제 랩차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번 판은 큐리님이 역시 덱스를 안 하시고 성장을 잘하고 계시네요. 전판은 말려서 약간 밀리는 감이 있으시더니만.
어허.
불멸 켰죠? 어떻게 되나 봅시다.
아, 과연 탱커를 바로 녹일 수 있을지.
평타 가고요. 아, 해치.
아하, 세비가 먼저 잘렸네요.
보라새가 잡기로 했습니다.
아, 레, 레드팀에서 먼저 탱커를 잡고 시작하려고 했었는데,
저격. 비룡이 두 명이나 네요. 분열창, 아, 이거 무한홀딩. 아, 이러면 힘들죠. 불멸 다시 태어나서
레드팀 쪽에서 먼저 이제 탱커를 물고 자르고 시작할 생각이었는데, 역으로 물렸네요. 아.
동영상 녹화하고 있으니까 유튜브에 올려놔야겠지.
그래야겠지?
원래 이런 거 다 찍으면 유튜브에 올려놔.
아무도 난 구독해본 적은 없지만 올려놓나 보다.
어허허허허.
나도 항상 정독하지.
이카의 단독 질주.
모르겠다. 잠깐만. 그러면은 여기서 빵댕 팀이 이기면은 일 대일 상황으로 한 판 더 해야 되네?
그렇죠.
리얼.
아, 힘드시지만 한 판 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캐리나! 호! 캐리나! 호! 캐리나! 캐리나!
이거 빨리 불멸이,
갑자기 해설자가
불멸이, 불멸이 각성을 해야 돼요.
아, 솔직히 해설 쉬고 싶다. 아,
아,
해설이 중립을 벗어났습니다. <laughs>
<laughs> 중립하고 싶은데 피곤하면 어쩔 수 없어요. 아,
아 지금 또, 아, 제키엘이
네. 여러분은 지금 피곤함에 쩌는 해설자 두 명을 보고 계십니다.
연, 연속 세 판 해봐요. <laughs> 연속 세 판 해봐. 아, 프라트가 물렸어요.
프라 딸렸네요.
아이고, 브라님 불쌍행.
아, 군캔까지.
아, 비루 배저 공까지 끊기고 이렇게 또 계속 잘리네요.
이거는 조싸기 캐릭인 제키엘이 있어서.
아무래도 비루는,
비로는?
비루는 그냥 티엔 해야겠어요.
그쵸? 근데 말했잖아요. 제 벨저 아니라고.
점점 편파방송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laughs>
호, 캐리나, 호!
그나저나 제아뽕님은 카인 오리진이신 건가? 템이 있을 거는, 있을 건 다 있는데 좀 애매하네.
없는 것 같아.
저것이 바로 최강의 오리진.
바지 없잖아. 아니야, 이분 저거 오리진 아닌 것 같아.
그냥 기본 룩인 건가?
어, 기본 룩, 그냥 기본 룩.
다른 템은 다 있을 게 있, 있는데?
아니면은
와, 근데 노셔츠야.
와.
이거는 오리진이다.
헐. 재밌다.
<laughs> 와, 노셔츠의 파워.
<laughs> 이것이 바로 오리진이다.
미쳤다. 나도 지금 봤는데.
노셔츠의 <laughs> 노셔츠.
와, 노셔츠의 패기.
와.
옆구르기.
와, 노셔츠 막 <laughs> 노셔 두 방 났어.
와.
<laughs> 노셔츠.
뭐지? 뭔가 사라졌는데?
야, 점점 우리 해설이 아니라 무슨 구경꾼 되는 것 같다?
<laughs> 다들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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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요? 스프라, 스프라이트 샤워하듯이 유성창 샤워 왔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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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폭 두 방에 죽어.
카인이 한 번 따이고 이제 티를 찍었을까요? 안 찍었네. <laughs> 아, 돈이 없구나.
카인은 외길입니다.
아우, 이거 뭐 의지의
외길 인생.
의지에.
노티 카인.
극공인데요?
<laughs>
아, 대단하다.
자, 이제 다시 돌아와서 레드팀이
근데 캐리나님이 알, 알았겠죠? 박포 한 방으로 뒤지는 카인을 보고 저 새끼는 노티구나.
팀은 노티인지도 모를 거예요. 박폭이 그냥 세겠다 이러고 있고.
레벨 삼십칠이면 충분하게 노티가 아닌 거라고 생각하겠죠.
그렇겠죠.
보통 삼십칠이면 일 티에서 이 티 갈 준비하지 않나요?
하지만 통수다.
그 전에, 그 전에 찍죠.
이 티, 이 티 정도 가죠.
이 티,
삼십칠이면은 이 티 갈 준비하거나 아니면 그냥 일 티에서 목걸이 두 개 간 상태, 뭐 그 정도겠죠.
크, 노티는 뭐, 어, 대단한 분이네.
하지만 노티.
저번 약간 상남자 스타일인데 아무리 봐도 죽일 땐 죽이고 막 라, 어, 라세 죽이는 거 보면은 딜각 자체는 잘
죽을 땐 죽고. <laughs> 아,
음.
잡았는데
아, 근데 라세 힘들어서 어떡하냐.
이거 레드팀이 이기려면은, 어허.
레드팀이 이기려면 못 이겨요.
어, 오백야에 오 핵펀치,
<laughs>
지금 비루모 따이죠.
오 싱크, 오 비에
이거는 뭐 레드팀이 이기려면은 어쩔 수 없이 계속,
핵펀치로 노티 카인을 잘라야 돼요. 생각해보면 카인이 노티인데 핵펀치로 따르기, 자르기 편할 텐데.
카인 아직도 노티예요. 아, 느낌이 말하고 있어요.
이거는 어쩔 수 없이 후반을 바라보고,
목걸이를 찍을 것 같아요, 이분은.
이건
아니야, 티를
아, 셔츠 찍었어요.
어쩔 수 없이 후반을 바라봐야 됩니다.
찍었네.
아, 노티는 이렇게 물 건너갔습니다.
와, 노티의 기네링.
상남자가 아니셨어.
음, 레드팀이 이기려면 이거 어쩔 수 없이 안 죽고 지금부터 후반을 바라보는 것밖에 답이 없을 것 같네요.
<clears throat> 탱커도 조금 렙업 하시고.
어허, 이미 히카가 만렙인 상태라서 더 이상 죽으면 안
잠만.
거미줄 벌레 방출 힐킥.
되는데 이렇게 또 물리고 히커는 이렇게 죽었습니다.
와우!
<coughs> 끝낼 생각이죠 이거.
아, 탱커진이 먼저, 먼저 잘리네요.
히카르드의 움직임 볼까요?
어,
진입합니다.
녹취록 두 명 홀딩. 아, 살상고.
아, 이거 벌방 대박 났어요. 승철이 대박 났네요.
아, 성선.
어, 싱크가 잘 들어가긴 했는데 저격 빵.
아, 옆에서 저격이.
아, 거미줄.
아, 비행을 뜨지만 찍지만 다
그렇게 프라님은 죽었습니다.
카인.
죽진 않네요.
아, 카인만 죽었습니다.
자.
자, 휴톤, 과연 휴톤은, 휴톤 핵펀치!
아니 잠깐만요. 카인은 죽었네요.
휴톤 핵펀치!
트리비아, 아, 박폭, 필키
아하, 죽었습니다. 자, 한 판 더 하게 생겼습니다.
한 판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벨저가 바락의 궁을 써보지만 되는 게 없습니다. 휴톤은 열심히 뚜까 맞고 있습니다.
저기 휴톤의 한계죠. 아, 최고 원딜 포탑께서 한 분을 따주셔야 될 것 같은데 포탑이 한 명을 빨리 따야 돼요.
아하, 이렇게 빠져나간 휴톤이 물, 물었는데,
아, 오히려 너무 나갔다 물리버리는 꼴이.
아하, 거미줄.
저러면 벌방으로 벌방 나오죠. <clears throat>
이렇게 또 리스폰이 꼬여서 결국엔 더 힘들어졌습니다.
아,
아, 이럴 거면 기권 없나요?
아,
<laughs> 이건 호자가 죽어야 가능합니다.
응.
아닌가? 지금 가능하나? 이십오 분 넘어가면?
지금 삼십팔 분이죠. 시간이. 어차피 프라는 너가 있으니까 열 시 넘어서도 될 거고. 아, 오징어가 문제네요.
아, 열 시 넘어선 여기 자동으로 꺼져.
누가?
후라.
왜?
여기 그냥 주민번호 등록돼 있어.
아, 성인 그거 한 명 있어서 안 돼? 그것도?
어. 그냥 그리고 또 뭐냐, 될 것 같아 시간. 바로 시작해야 돼 대신.
아, 그래?
아하, 힐킥에 두 명이, 아, 펀치가 삥났습니다.
끝났네.
야, 질 거면 빨리 지라 그래.
로라스가 물렸고, 어,
열 시 다 돼가.
어허, 레드팀에서 열심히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만, 역시 역부족인 것 같습니다.
님들.
그렇게, 그렇게 대-, 대박궁이 터지고, 해설진들의 멘탈도 같이 나가고, 한 판 더 하게 되었습니다. 어허, 벨저의 마지막 발악?
나 좀 충격적인 걸 봤어요.
무엇을 보셨습니까?
블루팀은 카인을 제외하고 노데스입니다.
어허,
아, 카인도 삼 대밖에 안 했네요. 괜찮아.
어.
이십구 대 삼 킬이라니. 완전하게 학살이다, 이건. 너무하다. 삼십 킬을 만들었다. 샬럿은 나가기 무서워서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샬럿은 나가기 무서워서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질 거면 빨리 지라 했거든요.
샬럿이 도망을 갑니다.
아, 나선장.
이렇게.